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알기 쉬운 무기백과입니다. 자, 알기 쉬운 무기백과, 세계 각국의 무기체계들, 이 에피소드들까지 해서 아주 재밌게 해설해 드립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자, 오늘은 아주 유명한 전폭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한 시대를 풍미한 가변익 전투기의 돌풍, 토네이도입니다. 토네이도, 돌풍. 이거 뭐 여러분들 유럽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유럽 여러 나라들이 쓰는 거 토네이도입니다. 자, 이제 냉전시대입니다. 이제 그 먹고 살만해진 유럽입니다. 우리 고유의 전투기를 만들자 라는 그런 의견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바로 의기투합했습니다. 1969년도에. 그러니까 이 마샬 플랜에 의해서 지금 이제 이 유럽 나라들이 이제 과거의 경제력을 이제 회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 서독 공군 같은 경우는 또 이태리도 마찬가지고 그 F-104 이런 거 썼지 않습니까? 서독은 뭐 그걸 막 900여 대나 썼으니까. 근데 F-104 이게 뭐 미망인을 막 양산한다. 제가 이 군사TV에서 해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건 너무 위험하다. 우리 거 만들자. 이제 이런 아이디어가 떠올랐고, 그래서 서독이 야, 이제 우리 거 그거 좋은 생각이다. 미국제만 쓸 수 없지. 프랑스는 야, 우리 유럽 자존심이 있지. 독자 개발하자. 그리고 이태리 항공산업 부흥을 위해서 우리 뭉치자. 이렇게 된 거예요. 의기투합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항상 프랑스가 끼면 제대로 안 되죠. 그래서 프랑스는 나중에 빠집니다. 그래서 유럽 합자법인 파나비아의 설립으로 시작된 프로젝트 MRA-75인데 1969년도에 이게 설립이 됐어요. MRA-75는 뭐냐면은 75년도까지 완성하겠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런데 뭐 아니나 다를까 프랑스는 하도 이제 자기네들대로 하자고 우겨가지고 프랑스 빠지고, 그때 프랑스는 미라지 3를 쓰고 있었어요. 그 걔들 빠지고 이제 영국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영국이 프랑스가 맡으려고 했던 그런 많은 역할들 영국이 맡게 되고요. 그래서 영국, 독일, 이태리 이 세 나라가 파나비아를 설립하고 이제 의논을 합니다. 자, 영국이 얘들아, 프랑스 저놈들 또 지멋대로 하더라. 우리끼리만 하자. 그래서 서독이 그래, 쟤들은 진짜 사사건건 저러네. 내가 쟤들 대신 돈 좀 더 낼게. 그래서 이제 서독이 그러니까 영국이 그래, 일단 우리 컨소시엄 지분은 또 독일이랑 내가 42.5%씩 가져가니까 우리 ROC, 즉 그러니까 우리 요구 성능 요구 성능 이 ROC 위주로 갈 테니까 이탈리아 니네는 협조 좀 잘해줘. 그래서 이제 이탈리아는 15%밖에 안 내니까 오케이. 근데 성능은 어떻게 할 거야? 이제 이러니까 이제 영국이 요즘 가변익이 유행하니까 가변익 기체의 쌍발 엔진, 그리고 일단 제공 전투기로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나서 다목적으로 쓸 수 있는 중형급 그런 기체로 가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 오케이 됐고, 이 파나비아 회사가 네, 알겠습니다, 주주님들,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이때는 가변익이 유행했습니다. 왜? 저공 침투하는 것이 유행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B-1B 폭격기 같은 경우도 가변익이죠. 왜 가변익을 하냐 하면은 저공 비행을 할 때는 그 양력을 받아야 되니까 글라이더처럼 날개를 앞으로 펼칩니다. 고공 비행할 때는 저항을 없애야 되기 때문에 날개를 뒤로 뺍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날개가 왔다 갔다 가변익 움직입니다. 이거는 저공 침투를 할 때 저공에서 양력을 많이 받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변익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미국은 당시에 B-1B, 그리고 F-111, 그리고 소련 같은 경우는 투폴레프 160, 투폴레프 22, 또 MIG-23 이런 거에 이제 가변익을 채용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이후에 나왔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F-14 톰캣 이런 것도 이제 가변익 전투기죠. 그래서 이런 그 가변익 전투기는 저공 침투를 하면서 레이더의 사각지대로 들어가서 그리고 이제 폭격을 하는 이런 용도로 많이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폭격기도 그런 식으로 만들고 전투기도 그런 식으로 만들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유행에 따라서 가변익 하자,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조별 과제 하면은 대부분 실패를 하는데 이거 성공했습니다. 1974년도에 시제기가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이 시제기 상태를 보면 레이더는 영국에서 만들었고요. 전방동체, 그리고 수직미익, 수평미익 이런 꼬리 날개들은 영국이 만들었고, 중앙동체는 서독이 만들었어요. 그리고 주익, 이 큰 날개는 이태리가 만들었고, 엔진은 합자법인을 만들었는데 터보 유니언이라는 합자법인을 만들어서 엔진을 생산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제기를 만들었고 이 시제기가 성공을 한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각각의 나라가 서로 자기들의 어떤 전투 환경에 맞게끔 요구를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각각의 나라가 생산을 하는데 어떻게 생산하냐면은 이제 그래서 뭐 가격이 좀 이렇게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였어요. 서독, 영국, 이태리 이 세 나라가 자기네들 나라가 생산할 물량은 그냥 자기네들 공장에서 직접 자기 나라에 공장을 지어서 만드는 겁니다. 자기네들 물량은. 그러니까 공장 하나가 모든 것을 만들어서 납품을 해주면 이게 좀 가격이 다운될 텐데, 그게 영국은 자기네들 물량은 영국이 만들고, 서독도 자기네들 물량은 서독에서 만들고, 이태리도 얼마 되지도 않으면서 자기네들 물량은 이태리에서 만들고, 이러다 보니까 규모의 경제가 제대로 효과를 누리지 못한 것이죠. 그렇지만 어쨌든 전체적으로 보면 대단히 많이 팔린 성공한 전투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베리에이션을 만들었는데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이제 이게 그 독일 공군 212대, 그리고 독일 해군이 112대, 영국 공군이 230대, 그리고 이태리 공군이 82대, 사우디 공군이 96대나 하는 건데, 이건 바로 이제 전투 공격형, 폭격도 하고 전투 공격하는 그런 용도예요. Tornado IDS라고 하는데 이걸 이제 가장 많이 생산을 했고, 그리고 두 번째는 ADV라고 하는데 이건 이제 에어 디펜스죠. 그래서 이거는 제공, 공중전에 좀 특화된 그런 용도로 만들었어요. IDS는 폭격에 특화된 용도로 만들었고, ADV는 공중전에 특화된 용도로 만들었고, 이건 이제 영국 공군이 165대, 그리고 독일은 이걸 안 샀어요. 이태리 공군은 영국 공군에게 24대를 임대받았고요. 자기네들이 만든 거 아니고, 사우디아라비아 공군이 24대를 샀어요. 그리고 ECR이라고 하는데 이건 전자전과 정찰 용도입니다. 그래서 독일 공군이 이 ECR 버전을 112대를 샀고, 이태리 공군이 18대를 샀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태리는 이거 18대, 그리고 이제 IDS 전폭기형 82대 해서 총 100대를 이태리에서 생산을 했고, 독일 같은 경우는, 서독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뭐 한 430대 정도를 생산을 했습니다. 영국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생산을 했고, 전체적으로 다 보면 한 1000대 정도, 1000대 가까이 생산이 된 아주 성공한 그런 전투기였어요. 지금도 이런 나라에서 아주 잘 활약하고 있어요. 그러고 보면 잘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잘 활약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이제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70년대 유행했던 초저공 침투 타격 전술이 상징입니다. 최대 이륙 중량은 28톤이고요. 최대 속도는 마하 2.34, 빠르죠. 작전 반경은 무려 1400km, 무장 탑재량은 최대 8톤인데, 여기 이제 보조 연료 탱크나 이런 거 빼면 뭐 한 3.5톤에서 한 4.5톤 이 정도 탑재를 할 수 있겠죠. 뭐 그것만 해도 대단히 괜찮은 무장 능력이에요. 그래서 이 토네이도는 어떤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냐면, 그때 이제 F-15가 그 스트라이크 이글 이런 거 이제 만들려고 하던 때였어요. 그래서 F-15 따위는 우리 초저공 침투 기술 못 따라와. 왜? F-15는 가변익이 아니니까 완전히 초저공으로 못 간다 이거예요. 그렇지만 여기는 가변익이기 때문에 더 양력을 많이 받아서 더 밑으로 갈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초저공 기술 못 따라와. F-15 웃겨. 막 이 정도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토네이도 같은 경우는 버전에 관계없이 전 버전이 전부 복좌형 2인승입니다. 앞에는 조종사, 뒤에는 무장사가 타는 2인승이죠. 우리 F-15K 같은 경우도 다 2인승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F-15도 F-15C형, C형은 1인승이죠. F-15D형이 2인승이죠. 그리고 F-15E 스트라이크 이글형이 2인승인데 우리 F-15K가 그 스트라이크 이글을 한국 버전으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2인승, 이제 무장사가 따로 있어요. 2인승은 뒤에 다 무장사가 탑니다. 여기 토네이도도 마찬가지로 전부, 이거는 토네이도는 전부 2인승 이렇게 만들었는데, 자, 걸프전을 하는데 첫 실전 투입을 했어요. 그래서 근데 걸프전 할 때 개망신을 당합니다. 왜냐? 방공망에 7대나 격추가 됐어요. 이렇게 격추가 됩니다. 야, 이거 탁 트인 지형에서는 적어도 침투가 안 먹히네. 이렇게 됩니다. 왜냐? 자, 유럽에서 쓰려고 만들었잖아요. 자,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알프스 산맥이 있죠. 서독이나 뭐 영국 같은 경우도 다 이제 구릉 지역 이런 거 다 있잖아요. 동유럽, 서유럽 다 구릉 지역이 다 있고 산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그래서 구릉 지역을 꼴짜기 꼴짜기를 헤집고 다니고 또 알프스 산을 넘어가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사막에 갔더니 꼴짜기 꼴짜기가 없잖아요. 그러니 이 이라크가 실카 대공포 같은 거, 그리고 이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 같은 거 이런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공침투, 자기 뭐 저공침투가 전공이하고 저공침투하다가 그냥 대공포 맞고 격추하고 이래 됩니다. 그래서 무려 7대나 격추가 됐어요. 그래서 걸프전 할 때 가장 많이 격추된 다국적군의 전투기가 바로 토네이도였습니다. 뭐 그렇지만은 폭격 성공한 것도 많아요. 뭐 이렇게 격추가 많이 돼서 그렇지 어쨌든 폭장량이 좋기 때문에 전공도 사실은 많이 올렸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런 식으로 탁 트인 개활지에서는 쓰기가 힘들었다 라는 것을 이제 걸프전 때 증명이 됐고, 그게 첫 번째 실전이었다는 게 참 굴욕이죠. 그 이후에 이제 뭐 코소보 이런 데서는 잘했어요. 자, 그런데 이 토네이도가 최초로 태극마크를 달 뻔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바로 90년대 중반인데요. 우리 한국 공군이 이 파나비아님을 채팅방에 초대합니다. 자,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한국 공군이 왜 초대했는지. 자, 저기요. 제가 지금 쓰는 우리 그 RF4E 그 팬텀기, 그거를 정찰기로 만든 버전이 있어요. RF4E. 그게 지금 너무 낡아서 정찰 겸 전자전 가능한 당신의 Tornado ECR 그 모델 좀 살까 하는데요. 이렇게 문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파나비아가 예, 고객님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저희 ECR 모델로 말씀드리자면 고성능 정찰 포드로 지상, 해상 수색 능력 기가 막히고요. 전자전 능력까지 있어서 적의 방공망 제압에도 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공군이 아, 그래요? 그거 참 꽤 괜찮네요. 가격이 얼마 정도 하죠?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이제 파나비아가 저 얼마까지 알아보고 오셨어요? 저희가 단종 특가 세일로, 단종입니다. 단종. 중요한 거는 단종 특가 세일로 대당 5천만 달러까지 맞춰드릴게요. 다른 데는 이런 가격 못 맞춰줘요. 앞집에서 이야기하는 거 다 거짓말이에요. 이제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공군이 대답도 안 하고 그냥 나가버립니다. 왜냐? 너무 비싸다 이거죠. 당시 F-16 전투기가 직도입을 하면은 1800에서 한 2000만 달러 정도 뭐 그렇게 하던 시절이었으니까 이 5천만 달러는 F-16 전투기의 2.5배 가격 정도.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비싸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한국 공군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니들한테는 앞으로 이 가게는 안 들어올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 대답도 안 하고 채팅방 나가버렸어요. 자, 그래서 지금도 이 영국이나 이런 데서 독일, 서독이나 독일이나 이런 데서 훌륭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영국, 이태리, 독일 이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유로파이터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또 공동으로. 그런데 그 유로파이터의 등장에도 아직도 은퇴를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 토네이도가 이럽니다. 야, 내가 니들 뭘 믿고 은퇴하겠니? 이제 유로파이터는 형님 이제 은퇴하시고 우리한테 자리 좀 물려주세요 이러는데 토네이도는 야, 내가 니들 어떻게 믿냐? 시간당 유지비가 니들이 얼마나 비싸냐? 나는 그래도 1000대나 생산됐으니까 시간당 유지비 좀 싼데 니들은 너무 비싸잖아. 독일에 지금 뭐 그 수백 대를 만들어 놓고 독일에서 지금 4대만 쓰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으니까 유로파이터의 살인적인 운용 유지비 때문에 독일, 영국, 이태리가 유로파이터를 개발을 해놓고도 지금 이 토네이도를 아직도 대응 못하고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토네이도를 대체하는 용도, 예를 들어서 지금 독일 공군 같은 경우에 아직도 토네이도가 한 100대 정도 있는데 이것을 대체해서 유로파이터를 사는 게 아니고 자기네들이 만든 유로파이터를 사는 게 아니고 미국의 F-18 슈퍼호넷 그리고 F-35 이런 것들 중에서 토네이도의 후속으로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그걸 지금 검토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유로파이터, 아유 참 안타깝습니다. 아무튼 이 토네이도 정말 이 반세기 동안 유럽을 지켰고 각종 전장에서 활약을 했던 multirole 전폭기 토네이도, 이름도 멋있어요. 토네이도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